이연숙 교수의 죽음이 김명신과 관계가 있나 뭐 이런 걸 물어보신 분이 계셨는데, 제가 이거 내용을 몰라가지고 뉴스를 좀 찾아봤어요. 근데 이해가 좀 잘 안 되는 내용이긴 했는데, 이 이연숙 교수라는 분이 대장암으로 죽었다고 나오더라고요. 그런데 김명신의 이 사람의 이력을 카피했다라고 뉴스에 그게 그런 의혹이 있다 이렇게 해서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이 김건희가 나는 옛날에 뭐 근무했고 근무했고 뭐 이런 것들이 너무 이 사람의 이력과 뭐 맞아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그걸 찾아보니까 뭐 뉴스도 옛날 거여서 제가 뭐 이런 쪽에 관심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잘 이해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볼게요. 이 이연숙 교수라는 분이 왜 돌아가셨나를 볼게요. 왜 돌아가셨나. 자, 이연숙 교수라는 분이 왜 돌아가셨나? 무엇 때문에? 이건 뭐 100% 맞는 건 아니니까 그냥 참고로만 들어주세요. 네. 질문을 하셨으니까 이건 암으로 돌아가신 것 같진 않은데요. 자, 기사에는 대장암이라고 했습니다. 대장암이라고 했는데 컵에 3번 나왔어요. 컵에 3번? 컵에 3번은 이렇게 컵을 들고 즐거워하고 있으니까 뭔가 마시는 거 이런 거에 관련이 돼 있을 수 있겠죠. 자, 펜타클의 에이스가 나왔습니다. 펜타클의 에이스 자체는 그 펜타클이라는 거는 그 암이라는 질병하고 관련은 있기는 해요. 관련은 있기는 하다. 그러니까 이분이 어떤 뭐 평상시에 음주가 있었는지 뭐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걸로 인해서 병이 됐다 하는 해석 자체는 가능할 수는 있어요. 해석 자체는. 그리고 소드의 5번이 나왔습니다. 소드의 5번. 소드의 5번. 혈액장애. 글쎄, 이거는 뭐 어떤 대장암으로 암으로 중병이 걸려서 하면은 조금 더 강한 카드가 나왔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, 네.
병으로 돌아가셨을까? 죽을 정도는 아니다. 그렇죠. 죽을 정도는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? 혹은 뭔가 약을 넣었다? 뭐 그런 내용도 있을까요? 뭔가 이런 중독성 있는 거를 계속 먹었다? 이런 것도 있을까요? 근데 어렵네요. <laughs> 중병으로, 병으로, 병이 있었을 수도 있겠죠. 어떤 질병으로. 저는 대장암은 아닐 것 같아요. 대장암은 아닐 것 같다. 자, 요 카드는 비밀을 뜻합니다. 비밀. 비밀. 그러니까 이 사람의 죽음 자체가 의문이다라는 거를 뜻하고요. 그리고 이 카드는 좀 불투명하다라는 거를 뜻해요. 불투명하다. 그리고 타워. 이건 갑작스럽게 무너졌을 수 있는 모습. 이렇게 봐서는 저는 병 때문에 그게 오래 가서 뭐 이런 모습이라기보다 뭔가 조금 의문의 죽음에 가까운 모습은 있어요. 뭐 그런 정도로만 하겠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. 그래서 조금 이게 뚜렷하게 지금 대장암 이렇게 나온 모습은 아니에요. 평상시에 좀, 근데 컵에 3번은 즐겁게 술 드시는 정도거든요. 이런 거는. 여기서 막 데빌 막 이런 것까지 나오면은 진짜 그 알코올 중독이 있을 정도로 많이 먹었다든지 뭐 그런 게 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모습이 있어서 글쎄요. 자, 요거는 좀 그렇습니다. 나중에 편집할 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달아드릴게요. 네. 그래서 이거는 또 김명신이 그 이력을 카피를 한 게, 이 사람 거를 카피를 한 게 맞나? 이 사람의 이력을 카피를 한 게, 아, 자, 요거 말고 이걸 봐야겠다. 이 사람의 이력을 카피를 한 게 맞나? 이연숙의 이력을 카피한 게 맞나?
이연숙의 이력을 카피를 한 게 맞나요? 뭐 참고를 했다든지. 이 사람들 같이 일했죠? 그죠? 뭐 완전 카피라기까지보다는 좀 동경했을 수 있고요. 동경했을 수 있고, 이거는 함께 일하는 사람이었을 수 있고, 그런 부분에서 어떤 부분 그 사람의 일부를 욕심냈을 수 있겠다. 이렇게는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영향을 받았을 수는 있겠죠. 뭐, 네. 아, 요 부분은 나도 이랬으면 좋겠다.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이연숙 교수라는 사람을 좀 동경하고 함께 일하면서 어떤 부분, 저게 나도 저러면 좋겠는데 같은 부분이 있었을 수 있겠다. 이렇게 보여지긴 합니다.